안녕하십니까. 저희는 GMI 선교사 훈련원 12기 후보생 김영대
조정아입니다.
먼저 소개에 앞서서 일주일간의 그 감동이랄까요? 그걸 먼저 나누기를 원합니다. 저는 도착하고 첫 그 다음 날 새벽 기도에 가서 1차 충격을 받았습니다. 꿈을 꾸고 이루며 땅끝까지. 그것을 보면서 제가 첫 선교의 마음들을 가졌을 때에 하나님의 그 선교의 마음과 꿈들을 다시 한 번 더, 그리고 지금 현재 내가 그것을 이루어가고 있구나 하는 것을 느끼고, 그리고 어느 한 지역에 머무른 것이 아니라 땅끝까지 이뤄야 되겠다는 그러한 열정과 또 어떤 그런 불타는 마음들이 그 표 하나로서 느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각 권역별로 우리 여러 장로님들 또 우리 1세대 선교사님들의 그 사역들을 나누는데 그 어떤 그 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감동들, 그리고 그동안의 어떤 선교 현장에서 식어 있었던 그런 하나님의 마음들을 느낄 수가 있었고요. 마지막 하나로는 청지기 팀과 어쩌저게 그룹 19의 그 환대 속에서 이분들이 정말 중심으로 하나님의 선교와 그리고 현장에 있는 선교사님들을 사랑하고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정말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동료 후보생들과 같은 마음이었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교사로 불러주심에 너무나 행복하고 감격한 그런 한 주간의 시간이었습니다. 저희는 캄보디아에서 교회 리더십들을, 교회 지도자를 세우는 신학교 사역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프놈펜에서 약 90km 정도 떨어져 있는 깜뽕 천황주에 하나님의 새로운 소망, 생명의 소망을 세워나가자는 의미에서 New Hope Community 교회들을 개척하고 세워나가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 리더십들을 세워나가면서 교회들을 개척, 한 20개 마을의 교회를 개척해 나가고 있는데, 교회 리더들은 세워져 가는데 평신도 리더십들이 너무나 연약하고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내 우리 조정아 후보생을 통하여서 온라인 학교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학교를 통하여서 교육의 양질의 교육을 받지 못해 있는 시골 지역에 있는 그런 아이들에게 영어 교육을 통하여서, 그리고 캄보디아 같은 경우 영어만 할 줄 알아도 보통 직장에 가면 보통 일반인들보다 2배 이상의 임금을 받고, 그래서 그들이 교회에 섬기고 정말 청지기 같은 또 여러분 같은 그런 헌신자가 된다면 정말 교회가 든든히 세워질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 속에서 온라인 학교를 시작하였고, 지금 한 60여 명의 학생들이 온라인으로 각 지방에 흩어져 있지만 그들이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정말 부족한 저희들로 통하여서 하나님의 꿈인 하나님의 선교가 저희 지역에 또 저희를 통하여서 이루어지길 소망하고요. 그 이루어나가는 그 걸음들이 이제 자라나는 그 캄보디아 성도들로 통하여서 그들이 또다시 땅끝까지 이르는 하나님의 그 선교의 자리에 서기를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서 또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